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소닉 엔젤 아일랜드란 게임입니다. 녹화되고 있지? 그리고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브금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브금을 따로 준비했습니다. 소닉3 플라잉 배터리입니다. 노래가 없어, 씨. 이게 되게 짧아요. 이게 애초에 왜 만든지도 모르는 버전이야. 이렇게 그냥 뛰어 뛰어. 그리고 쟤는 진짜 완전 인위적으로 만든 거야. 원래 저렇게 안 생겼어요. 저 물고기도 소닉이라서 나오는데. 가자. 이 노래가 난 너무 좋아. 아, 점프했어야 했는데. 되게 빨리 끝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장담하는데. 이 노래가 너무 좋아. 플라잉 배터리가. 오, 뭐야. 공간에 뚫었어. 치. 원래 막 저기서 진짜 치 소리 나는데. 그래서 한 번 깼습니다. 노래를 바꿀 수가 없어. 이제 액트 2로 갑니다. 이렇게 뛰고. 겁나 쉬워요, 게임은. 그냥 대충 하면은 깨지기 때문에 이 게임은. 아, 그리고 한 대 맞는다고 해서 애초에 링 개념조차 없어요, 이 게임은. 이 게임은 그냥 무적이에요. 이 게임은 계속 맞아도 돼요, 한마디로. 그냥 아동용 소닉이야. 딱 그냥 보기에, 내가 보기에는. 보스입니다. 죽어. 내가 아마 뭐 레이저를 뿅뿅 쏠 텐데, 저렇게 쏘지. 아, 좀 이게 조작감이 근데 약간 좀 이상해. 아, 이걸 못 맞추네. 조작하기가 힘들어. 어우, 튕겨나간다, 야. 야, 죽어. 끝났다. 이제 링이 깃발이 떨어질 텐데 이렇게 계속 깃발을 튕길 수 있어요. 원래 소닉은 이렇게 계속 닿으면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끝났어요. 엔딩입니다. 이게 엔딩이에요. 끝이에요. 너는 0.5 버전을 완료했다. 끝났습니다. 어차피 여기서 녹화 이제 종료 끝.